아이고. <laughs> 백신 먹고 기분 좋은 이하니 또 카메라를 봤죠?
아이고, 잘 웃고 있었는데 카메라 보면 안 웃는데.
이하니. 아, 기분 좋다.
아이, 기분 좋아.
배 두들기기.
아이고, 배 두들기기. 아이고, 배불러.
아이고,
<laughs> 아이고, 배불러.
배불러. 아이고, 배부르다.
아이고, 잘 먹었다. 아이고, 배불러요.
아이고, 백태.
아이고, 좋아.
다시 카메라 봤다.
다시 안 찍. 아이고, 아이고, 좋아. 또 봤다. 안 찍는 척. 아이고, 잘 먹었다. <laughs> 또 찍을라 하면 카메라 보고 찍을라 하면 다시 없다. 맛있다.
아이고, 맛있어.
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다. 아이고, 맛있다. 아이고, 맛있다. 아이고, 아이고, 맛있다.
<laughs> 이제 수줍다 이제.
이제 수줍어졌어. 아까 실컷 웃었잖아.
아까 실컷 웃어 지금
실컷 웃었네 이제. 이제 또 카메라 봤어.
널브러졌네.
맛있게 맘마 먹고 널브러졌어. 아이고, 띵띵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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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띵띵띵 띵띵띵.
띵띵띵띵 코코코 입술 입술 벌벌벌벌.
입술 입술.
안녕.
아니, 안녕.